얼굴에 손을 올리게 한 뒤 때려서 상처가 나지 않게 하고 목을 졸라 기절시키고. 무슨 조폭 얘기냐고요? 아닙니다. 중학교 일 학년생이 같은 반 친구에게 상습적으로 폭력을 행사하며 한 짓입니다. 노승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 십일일 점심시간에 급식실에 갔던 일 학년 남학생은 같은 반 친구의 얼굴을 때렸습니다. 그런데 방법이 교묘했습니다. 흔적이 안 남도록 피해 학생에게 양손을 뺨에 대게 하고 그 위로 주먹을 날린 겁니다. 피해 학생 가족은 숙제를 대신 시켰는데 제대로 하지 않았다거나 그냥 기분이 나쁘다는 이유로 이런 폭행을 저질렀다며 지난 사월부터 여러 차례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.
이거는 사태가 심각하다. 저번에도 맞은 적 있다. 반성문도 대신 써주고 뭐 쓰라 그러면 써야 되고 뭐.
이보다 더한 일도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최근 한 달 사이 가해 학생이 교실에서 세 차례나 피해 학생의 목을 졸라 기절시켰다는 겁니다. 학교는 이런 상황을 며칠 전에야 파악했습니다. 일단 가해 학생을 일주일간 등교정지시킨 학교 측은 추석 연휴까지 등교정지를 연장하기로 한 상태입니다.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. 등교정지가 끝나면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은 추가 조치가 없는 한 다시 같은 반에서 지내야 하기 때문입니다. 인천시 교육청은 이르면 다음 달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를 소집해 전학 등 분리조치를 심의하고 그 전이라도 피해 학생 보호 조치를 최대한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MBN 뉴스 노승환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주하입니다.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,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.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